샬롬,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비가 많이 오고 어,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런 날을 지내고 있는데 다들 건강하시게 또 이 습한 계절에 어, 쾌청하게 화창하게 마음이라도 그렇게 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여덟 번째 강의 팔 강입니다. 어, 내용은 전도서 삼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 삼 장 끝까지입니다. 전도자 코헬렛은 지금 우리가 일, 이, 삼 장 지금 마무리 돼 가는데 이때까지 보니까 어, 굉장히 생각이 많은 사람이고 또 굉장히 질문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인생에 대해서 묻고 또 인생의 의미와 본질에 대해서 어, 스스로 질문도 하고 생각도 해보고 연구하고 탐구했습니다. 그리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 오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 삼 장은 이야기합니다. 이제 인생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결국 이제 죽음까지 오게 됐어요. 어, 여러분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주제인 것 같지만, 어, 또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살아간다는 건 죽음을 향해서 가는 시간이고 잘 산다는 건 또 잘 죽는 거기도 하지요. 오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중세시대에 수도원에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을 가지고 수사들 이런 사람들이 연구했대요. 근데 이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는 라틴어인데요. 내 죽음을 기억하라. 뭔가 삶이 갑자기 좀, 어, 숙연해지고 또 이대로 살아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죠. 그래서 아마 그렇게 수도원에서 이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를 주면서, 어, 지금 오늘을 잘 살게 하는 그런 훈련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국 끝이 있는 유한한 존재라는 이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에는 끝이 있는 유한한 존재고 얼마나 우리가 죽음 앞에서 무력하고 또 누구에게나 오는 죽음을 준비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인생이 끝납니다. 주어진 시간이 끝나고 나면 한 평도 안 되는, 어, 요즘은 화장을 하니까 그렇지 않겠지만 어쨌든 한 평도 안 되는 땅 속에, 어, 묻히게 되고 또 화장을 하면 정말 한 줌의 재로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고 죽음 앞에 서는 것이 인생입니다. 현대인들은 죽음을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고 또 죽음을, 어, 외면하고 너무 지금 많이 갖고 있고 영원히 살 것처럼 하다 보니까 죽음을 의식조차 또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죽음을 준비하지 않게 되고요. 또 하나는, 어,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오늘 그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아주 생뚱맞게 재판에 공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죽음 이야기를 끌고 가고 나중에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인간하고 짐승이 다를 바가 없다. 왜요? 다 죽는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다 똑같다. 그런데 뭐가 다르냐면 동물은 땅으로 가고 어, 사람은 하늘로 간다. 이런 의미로 이제 삼 장을 마무리를 하는데 지금까지 일, 이, 삼 장 인생에 대해서 헛되다가 시작돼서 지금 삼 장 끝에 결론은 결국 뭐냐면 오늘을 잘 살라는 또 이야기예요. 한번 오늘 본문 진행해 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우리가 알기에 재판소는 정의가 세워져야 하고 정의로 재판이 이루어져야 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악이 있다. 그것이 악의 소굴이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재판에 공의가 없다. 공정함이 파괴됐다. 라는 말을 지금 십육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연결되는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이렇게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신명기에서 말씀합니다. 또 시편, 우리가 했던 시편 칠 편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칠 편 십일 절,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 재판장이심을 말씀하고 있고요. 야고보 사 장 이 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재판하고 판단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몇 가지 제가 말씀 읽어드린 그 말씀에 의하면 인간 재판관은 하나님의 재판을 훼손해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정의를 대리로 집행하는 거기 때문에 훼손해서 안 되는데 그곳에 악이 있고 공의가 깨졌다 함을 오늘 십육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왜 이 전도자 코헬렛이 이렇게 재판에 대해서 얘기했을까? 하나님의 지혜가 없는 세상의 재판, 세상의 재판관은 의로운 재판관이 되기가 어렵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 그걸 확증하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하라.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하기 때문에 우리가 봐주고 싶잖아요. 그것도 안 되고, 또 권력이나 또 돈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사람을 매수한다든지 뭘 이렇게 해서 또 재판을 굽게 어그러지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권세자들한테는 두둔하지 말고, 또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하기 때문에 두둔하지 말고 정의, 공의 있는 재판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존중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재판은 결코 공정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들, 지금의 이 시대들, 또 뉴스들 보면 너무 맞는 말씀이죠. 그렇죠? 꼭 이 시대 이야기 같아요. 결국 하나님의 공의가 집행되지 않고 있고요. 하나님의 뜻이 고려되지 않는 재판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이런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되고요. 또 우리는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조차도 이 작은 나 한 사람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저버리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됨을 전도자 코헬렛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불의의 문제, 공평하지 않다, 이 불의의 문제에 대해서 코헬렛은 십칠 절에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최후 심판이 있음을 기억해라. 너희들 지금 심판하고 있지만 내가 궁극적으로 최후에 내가 심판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의인도 악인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악인과 의인을 심판하시리니. 그리고 그 뒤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우리는 빨리 하나님이 좀 어떻게 심판해 주셔서 막 이 불의가 끝나고 좀 어떻게 좀 손 좀 봐주시면 좋겠고 이런 마음들이 막 있잖아요. 아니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최후 심판이 있기 때문에 너희가 원하는 그때 아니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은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육 절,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누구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심판하신대요. 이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기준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공의의 기준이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이걸 증거하는 말씀이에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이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기준이 됨을, 믿음이 기준이 됨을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불의한 심판에 대해서 결국 어디까지 갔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인한 심판까지 지금 코헬렛의 이야기로 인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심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몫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따라서 누구를 심판할 수 없고요. 오직 주님만이 저도 여러분도 또 불의한 자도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유일하게 판단하실 수 있는 분 하나님이시고 그 판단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예수님으로 인해서 심판할 그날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 약속해 주신 말씀이 이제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예정된 최후의 심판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에게 최후 판결문이죠. 그러니까 심판문을 주실 거예요. 그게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에도 예수님 오기 전에 훨씬 창세기 이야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니. 결국 하나님이 정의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다가 전도자 코헬렛은 전도서 마지막 장 십이 장 십사 절 마지막 절에 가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이다. 지금 오늘 죽음으로 이야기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심판을 얘기하는데 지금 이 심판은 결국 죽음 이후에 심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종적인 정의와 공의를 가져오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 삼 장 일 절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때가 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삼 장 일 절에서 한 말을 지금 삼 장 뒷부분에 가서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가 다 때가 있다고 연결지어서 그 삼 장 일 절에서 말했던 걸 이야기합니다. 결국 악인이 흥왕할 때가 있고 악인이 망할 때가 있고 또 그것을 평가할 때가 있고 그것을 심판할 때가 있다. 하나님 안에 그 때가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때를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근데 그걸 왜 알지 못하겠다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고 그랬다고 얘기했죠. 자, 오늘은 이 때와 기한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묶어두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좀 빨리 어떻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늦어지게 하시는 일을 또 우리는 그걸 신뢰하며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천하만사의 때가 있다. 정의를 위한 때도 올 것입니다. 지금 불법이 흥황하지만 정의를 위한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불의에 분노하고 비통해하고 또 속상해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로 잡으실 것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때에 가면 우리도 또 악인들도 그렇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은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우리는 정의와 공의를 무시하고 살아도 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정의와 공의가 있지만 우리도 최고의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 사는 자이기에 우리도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위대한 날, 심판하실 그날에 우리는 확실한 소망과 확실한 기대를 갖고 저와 여러분은 오늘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불의를 목격하고 경험할 때마다 그 불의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또 공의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 문제를 하나님 손에 맡기는 우리의 믿음과 기다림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믿어요. 그런데 그게 이루어지는 그 때와 지금 그 말씀 사이에 이 갭이 있잖아요. 이거는 믿음으로 채워야 되고요. 기다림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이죠. 얼마 전에 하박국 이 장 삼 절 제가 말씀드렸지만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반드시 정의가 이루어질 그날이 올 것입니다. 자, 전도자는 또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십팔 절이에요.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전도자 코헬렛의 말에 의하면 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의 삶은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거고요. 또 하나의 테스트인 거죠. 이 삶의 시간들이. 왜요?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왜? 나중에 심판하셔야 되죠. 또 하나님은 그럼 왜 이렇게 우리 인생에 시험을 하시는가? 우리가 짐승과 다릅게 살게 하시는 거예요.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왜? 죽음은 똑같이 흙으로 가는 건 똑같기 때문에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지만 우리는 짐승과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하고 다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요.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마지막으로 호흡 이 똑같이 짐승에게도 있고 우리에게도 있고 마지막으로 흙으로 가는 것도 짐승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창세기 하나님 말씀하셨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분명히 창세기에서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전도자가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그런 의미를 생각하기 시작했을 때 다시 헛되다. 죽는 걸 또 생각하다 보니까 헛되다. 그러면서 뭔가 동물하고 똑같지만 다른 걸 찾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짐승은 똑같이 호흡도 갖고 있고 똑같이 죽지만 동일한 죽음을 맞이하지만 걔네들은, 동물들은 흙으로 간대요. 우리들은 하늘로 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하나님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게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짐승과는 비할 수 없죠. 죽는 게 똑같다고 똑같은 게 아닌 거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간다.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존귀한 자들이라고 우리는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아무리 존귀함을 입었지만 짐승처럼 산다면, 하나님 없이 산다면, 내 본능에 따라 산다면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이 죽고 똑같이 땅으로 가겠죠. 그래서 우리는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시편에 이런 말씀도 있고요. 유다서 일 장 십 절에 의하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본능으로 아는 지식을 기준으로 삼아서 만약에 살아간다면 짐승으로 변한대요. 우리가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산다면 아무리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귀한 자로 이 땅 가운데 있어도 짐승으로 변한다고 유다서 일 장 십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짐승과 다르고 우리가 존귀하고 우리가 귀한 것은 우리의 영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이, 그 생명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동행하고 그런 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차이 때문에 아무리 죽는 게 똑같다고 해도 우리는 짐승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내 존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지 않는다면 짐승과 다를 바 없다는, 우리 뉴스에 보면 짐승보다 못한 그런 삶의 소식들, 뉴스들을 너무 많이 보죠. 짐승들도 자기 새끼를 거두는데 자녀들을 학대하고 죽이고 이런 뉴스들을 보면 정말 오늘의 말씀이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연약한 죽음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임을 전도자 코헬렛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본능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고요. 도리어 본능을 넘어갈 뿐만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가는, 그래서 성화에 이르는 삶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참 아름다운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절, 삼 장 마지막 절에 전도자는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죽음을 이야기한다는 건 삶하고 잇대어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장 이십이 절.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사람이 언젠간 다 죽는데 지금 내가 하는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나은 게 없대요. 내가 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또 그 한 일에 대한 열매와 결과들로 우리가 성취로 즐거워하는 것이 지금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 모습임을 말하고 있고 이것이 삼 장의 결론입니다. 그러면 왜 삼 장의 결론을 죽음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저 여러분이 매일의 일상, 매일의 오늘이죠. 하나님께 맡겨주신 작은 일들, 평범해 보이는 이러한 작은 일들이 즐거워하는 것이 오늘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지금 반복적으로 오늘을 잘 살라, 오늘을 누리라 얘기했는데 오늘은 일을 이야기합니다. 일 속에서 즐겁게 하고 그다음에 그 열매들을 받고 성취를 누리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다, 잘 사는 일이다 얘기합니다. 저 여러분이 한 번 사는 인생, 그래서 일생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삶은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이죠. 그것이 나에게 주신 일이 무엇이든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고 가장 아름다운 삶이고 오늘 삼 장에 비하면 가장 잘 죽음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주님과 하나 되어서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한 가지 한 가지 그런 일들을 해가면서 작은 일이지만 큰 즐거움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전도자는 이야기해요. 앞으로 일어날 일, 장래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 보게 해주려고 데리고 올 사람이 아무도 없고 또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게 하려고 데려갈 수 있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미래에 대해서는 누구도 명쾌하게 말해줄 수도 없고 그 다음에 그 장래의 일을 미리 볼 자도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유한한 존재임을 이야기하죠. 오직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시간을 주시고 시간의 주권자이시고 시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스리시는 분만이 저와 여러분의 미래의 일을 말할 수 있고 미래의 일을 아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미래를 궁금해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오늘을, 주신 작은 일을 기쁨으로 성령과 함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삶입니다. 전도서 팔 장의 키워드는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뭐라 그랬죠? 내 죽음을 기억하라. 전도서 팔 장의 키워드는 내 죽음을 기억하라 입니다. 메멘토 모리. 어, 죽음이 임박한 분들을 저는 자주 보거든요. 그런데 이 죽음이 임박한 분들을 보면 진짜 그분의 삶의 모습을 진정한 나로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뭔가를 위해서 막 열심히 살았지만 진짜 죽음 앞에 오면 진짜 이제 본연의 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진정한 삶이 시작됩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죽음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삶만이 진정한 나로 살아갈 수 있기에 아마 중세 수도원에서 메멘토 모리라는 말을 기억하라, 죽음을 기억하라고 말한 것 같습니다. 죽음의 실체를 인정하는 순간 삶이라는 실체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내 자신이 지금 여기 살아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 자신의 삶을 살고 있어요. 지금 나에게 있는 건 지금의 삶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있는 건 지금 이 삶, 지금 나에게 있는 이 일이라는 걸 깨닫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모든 날들을 최선으로, 최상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선으로, 최상으로 살아야 합니다.
어, 돌아가시는 분들이 우리에게 많은 메시지를 남기시는데 다 공통적으로 남기시는, 말씀하시지 않아도 남기시는 건 너가 살아가 있는 시간 가장 최선으로, 가장 최상으로, 가장 뜨겁게, 가장 가슴 뛰게 살아라 라고 저는 말하시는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이 얼만큼 살아남아 있는 시간인지 모르지만 그 모든 날들을 가슴 뛰며 최대한으로 살으십시오. 메멘토 모리이기 때문에, 죽음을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을 더 잘 살고, 오늘을 더 의미 있게 살고, 오늘을 더 아름답게 살아서 결국, 어, 모든 날들을 나로 살고 모든 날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가져갈 것들, 아까 우리 마지막 때의 심판도 얘기했고 쭉 얘기해 왔어요. 그런 것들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삶도 잘 사는 것이고 죽음도 잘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죽음을 맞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때 누구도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보다 더 잘 살 수 없었다. 이보다 더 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없었다. 이보다 더 잘 예배할 수 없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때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아름다운 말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질문 드리고 싶어요. 오늘 살아있기에 가슴 뛰는 삶을 위해서 정말 나는 열정으로 오늘을 살고 오늘의 생명을 누리고 그렇게 살고 있는지, 최선으로 아름답게 살고 있는지 질문하고 싶습니다. 팔 강의 키워드 메멘토 모리, 내 죽음을 기억하라. 삶이라고 부르는 이 시간, 눈을 뜨는 매일 아침 살아갈 수 있는 또 다른 하루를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후회함이 없도록 후회할 일을 오늘 하십시오. 미켈란젤로가 이런 말을 했대요. 삶이 즐겁다면 죽음도 그래야한다. 그것은 같은 주인의 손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우와, 너무 멋있는 말이죠. 삶이 즐겁니? 그러면 죽음도 그래야 돼. 삶을 하나님이 주셨고 죽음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참 많은 걸 주셨어요. 삶, 행복, 사랑, 기쁨, 일, 수고 많이 주셨어요. 또 힘듦, 어려움, 고통, 고난, 광야 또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다 하나님 주신 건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아마 그 하나님이 죽음도 끔찍한 경험이 아니라 죽음도 아마 아름다운 것을 주시는 영생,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죽음을 주시는 거겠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내 죽음을 기억하라. 메멘토 모리. 팔 강의 키워드로 오늘 살고 있는 이 삶에 더욱더 깨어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